세계에서 UFO에 관한 사건으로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일어난 미국의 로스웰 사건이 가장 유명하다.
그러나 중국에서 UFO 목격이 여러 건 있는 것은 그다지 알려져 있지 않다. 중국에서는 유에프오가 착륙한 사례도 보고되고 있다. 중국의 수많은 UFO 목격 중 가장 신빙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귀주 UFO 사건이다. 사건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심야 세 시경 중국 서남부에 위치한 귀주성 귀양시 백운구에서 일어났다. 이 지역 주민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한 밤을 보내고 있었지만 심야에 갑자기 이상사태가 발생했다. 지역 일대를 거대한 굉음과 폭발이 덮친 것이다. 주민의 일부가 굉음과 폭발의 정체에 대해 매우 큰 소리가 나서 밖으로 나와보니 공중에 거대한 빨간색과 녹색의 빛을 강하게 발하는 물체를 보았다. 물체는 마을 근처의 숲속에 떨어지듯이 사라졌다고 현지 언론에 증언하고 있다. 또한 당시 지역에서 야근 업무에 종사하고 있던 경찰관 두 명의 증언에 따르면 하늘에 거대한 붉은 빛을 발하는 물체를 두 개 확인하고 큰 소리와 서 있을 수 없을 정도의 큰 바람이 불고 있다고 말했다. 물체의 소리에 대해서는 증기기관차가 주행할 때 바퀴 소리를 크게 한 것 같은 거대한 소리였다고 증언하고 있다. 그 후 해가 뜨고 주위가 밝아져 오고 주민들은 믿을 수 없는 상황을 목격한다. 비행물체가 떨어진 숲을 검토한 결과 이상하게도 네 개소로 나누어 총 이십칠 헥타르 범위에서 많은 나무들이 마치 무언가 부딪힌 것처럼 땅에서 수십 센티미터 지점에서 부러져 있었던 것이다. 그 안에는 뿌리에서 분리된 것처럼 쓰러져 있는 나무도 있어 수수께끼는 깊어졌다. 그러나 이 숲 속에서 주민들이 목격한 비행 물체 등은 발견되지 않았다. 이 이상한 사건은 즉시 현지 미디어에서 보도되어 이 백운구는 유에프오가 추락한 지역으로 중국 전역에 퍼져나갔다. 중국 언론이 차례차례로 이 화제를 보도한 것도 영향을 주었는지 마침내 중국 정부까지도 공식적으로 조사를 실시하는 사태로 발전한 것이다. 사건 발생 이듬해인 구십오 년 일월 중국 정부는 국가 직속기관인 중국과학원과 중국건축재료과학연구총원 등 공공기관의 연구자 열두 명을 현지에 파견해 조사에 나섰다. 그러나 조사 후 발표된 정부의 공식 입장은 번개를 동반한 거대한 토네이도가 발생, 나무를 쓰러뜨렸다라는 것이었다. 목격자들은 빛을 발하는 번개를 비행물체로 오인해버린 것일 뿐일까. 중국 언론 중에는 이러한 정부의 설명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도 있다. 사건 발생 당시 지역 일대를 강한 강풍이 엄습한 것에 대해 유리창이 깨지는 등의 피해가 보고된 반면 어째서인지 이 지역에 많이 있던 농업용 비닐하우스가 하나도 손상되지 않은 것이다. 또한 토네이도에 의해 나무가 부러졌다고는 하지만 그 나무 아래의 낙엽 등은 바람에 날아난 것 같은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 등 변칙적인 점도 지적되고 있다. 또한 부러진 나무의 일부는 고온에서 구워진 것 같은 탄 흔적이 있어 탄화하고 있던 것도 알려져 있다.
그로부터 이 개월 후 더욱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구일 중국 중원항공의 팔백육십오 편이 광저우를 이륙한 후 귀주성을 향한 비행을 하던 중 레이더가 수수께끼의 비행물체를 포착했다. 당시 항공기는 고도 사천이백 미터를 시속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로 비행하고 있었다. 레이더가 포착한 비행물체는 항공기와 같은 고도를 유지하고 다이아몬드에서 원형 모양으로 바꾸는 등의 놀라운 변화를 보인 것이다. 항공기와 비행물체 사이의 거리는 삼 점 칠 킬로미터였기 때문에 육안으로 파악할 수는 없었지만 비행물체의 출현 장소가 이 개월 전에 ufo 목격이 있었던 귀주성 귀양시 상공이었던 것이다. 또한 이 사건 발생 당시 중원항공 관제탑은 미확인 비행물체의 존재에 대해 중국 공군에 보고를 실시하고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조사를 실시한 공군 부대는 미확인 비행물체가 존재하는 것은 공식적으로 인정했지만 그 정체에 대해서는 지금도 밝히고 있지 않다. 이 사건 이후 귀양시는 로스웰뿐만 아니라 ufo 마을로 유명해졌다. 현재 유에프오가 착륙한 것으로 알려진 숲은 관광지로 되었다고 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